안녕하세요. 도라지탐정입니다. 교토부 북부의 산속에서 머리와 양팔이 없는 여성의 시신이 발견됩니다. 경찰 확인 결과 평범한 주부였던 그녀는 불륜관계에 있던 남성을 만나러 나간 이후 행방이 묘연해진 상태였습니다. 사망 추정 시간에 함께 있었던 인물인 이 내연남은 가장 유력한 용의자였지만 검찰 기소조차 되지 못하고 풀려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십오 년 뒤 또 다른 살인사건의 범인으로 실형을 선고받게 되죠. 구십구 퍼센트 범인이 특정되었지만 미제 사건이 되어버린 교토 주부 토막살인 사건. 도라지 탐정이 조사해보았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사월 이십구일 교토부 후쿠치야마시에 사는 한 남성은 산나물을 캐겠다며 집을 나섭니다. 그가 향한 곳은 소노베역에서도 한 시간가량 차를 타고 들어가야만 하는 산속. 한동안 나무를 캐던 그는 개울가 인근에서 이상한 물체를 발견하게 되는데요. 사람의 시신이었습니다. 당초 남성은 설마 시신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하고 마네킹이 버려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시신에는 머리 부위와 양팔이 없는 상태였기 때문이죠. 남성은 산속에 이렇게 마네킹이 버려져 있는 것을 이상하게 생각하여 가까이 가서 자세히 확인해 보려고 했습니다. 다가간 그는 그제서야 놓여있는 것이 마네킹이 아니라 사람의 시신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놀란 그가 바로 신고 전화를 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경찰이 현장에 출동합니다. 여성의 시신은 비교적 부패가 진행되지 않은 상태로 발견 현장에는 어떠한 혈흔도 남아있지 않았는데요. 추정컨대 이미 다른 장소에서 훼손이 있었으며 많은 피를 흘린 뒤에 이동된 것으로 보였습니다. 경찰 조사에 의해 밝혀진 피해자의 신원은 마흔네 살의 다나카 쿠미코. 평범한 주부였던 그녀는 사건 당시 효고현 산다시의 한 병원에서 파트타임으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시신의 상태로 미루어 볼 때 타살이 명백한 이번 사건. 경찰은 살인사건으로 수사의 방향을 잡고 소노베시에 특별수사본부가 설치됩니다. 먼저 경찰은 사건 현장 주변을 수색하는 한편 관계자들에게서 여러 진술을 모으기 시작했는데요. 이 과정에서 모두에게 숨기고 있던 피해자의 비밀이 밝혀집니다. 이번 사건의 피해자인 쿠미코는 돗토리현 요나고시의 고등학교에서 간호자격을 취득하고는 졸업 후 시내의 병원에서 근무를 시작합니다. 남편과는 스무 살에 참가한 성인식에서 만나게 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는 운전면허학원에서 근무하는 남성이었습니다. 결혼을 하고 효고현 산다시에 자리를 잡은 쿠미코. 사건 당시에는 남편과 대학생인 장남, 전문학교를 다니는 차남, 고등학생 딸, 여기에 남편의 부모님과 할머니, 이렇게 여덟 명이 함께 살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이라는 배경을 생각해보더라도 보기 드문 대가족입니다. 이러한 쿠미코의 가족들과 함께 친하게 지내는 또 다른 한 가정이 있었는데요. 이 중에 이번 사건의 용의자인 당시 마흔다섯 살의 남성 이즈미야 히로시가 있었습니다. 히로시는 산다 시내의 건설회사에서 믹서트럭을 운전하는 일을 하면서 아내 세 명의 딸과 함께 살고 있었죠. 쿠미코의 가족과 히로시의 가족은 오랫동안 좋은 사이였습니다. 그러나 이 좋은 사이는 두 사람의 잘못된 판단으로 인하여 선을 넘는 관계로 이어지고 맙니다. 두 사람이 불륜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양쪽 가족을 모두 배신하며 시작된 불륜은 쿠미코가 시신으로 발견되는 사건이 있기까지 약 십 년 이상 이어집니다. 사건이 드러나게 된 당시 수사본부에서는 쿠미코가 내연관계에 빠져 집을 나갔을 가능성을 열어두고 조사를 진행해 나가는데요. 경찰도 나름대로의 근거가 있었습니다. 조사 결과 사월 이십육일 오전 아홉 시 쿠미코는 히로시와 만남을 가지고는 함께 차를 타고 후쿠치야마시로 향한 것이 확인되었죠. 두 사람은 이윽고 시내의 한 러브호텔에 들어갑니다. 안타깝게도 이 호텔에서의 체크인이 쿠미코의 생전 마지막 행적이 되었습니다. 경찰이 부검을 통해 알아낸 쿠미코의 사망 추정 시간은 사월 이십육일 심야에서 이십칠일 사이. 사월 이십육일은 그녀가 내연남 히로시의 차에 타고 함께 호텔에 들어간 날입니다. 두 사람이 호텔에 있던 시간대와 사망 추정 시각이 겹치는 상황인데요. 경찰은 호텔에서 쿠미코를 살해하고 신체를 훼손 유기한 혐의로 히로시를 체포하였습니다. 체포 직후 그는 범행을 인정하는 진술을 합니다. 그러나 변호사와의 면담을 가진 이후부터 태도를 바꾸고는 용의를 부인하게 되었죠. 히로시와 변호사 사이에 도대체 어떤 대화가 있었던 걸까요? 그는 최종적으로 이십육일 쿠미코와 함께 차를 탄 것은 사실이나 그날 내려주고는 곧바로 헤어졌다고 진술합니다. 경찰은 그 밖의 증거가 나오지 않을까 하여 히로시의 차를 수색했습니다. 그 결과 차 내에서는 히로시 이외의 인물의 혈액이 검출되는데요. 혈액형은 에이비형, 쿠미코의 혈액형과 일치했습니다.
경찰은 이 혈흔을 가지고 디엔에이 감정을 의뢰하지만 조사는 불가능했습니다. 차에서 채취된 혈액이 너무 오래되었기 때문이었죠. 쿠미코의 혈액형과 일치하는 것만으로는 범행을 입증하기에 역부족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 히로시를 간단히 용의선상에서 제외할 수는 없는 일입니다. 또 다른 증거를 찾던 경찰은 그에게 범행 당시에 알리바이가 없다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쿠미코가 행방불명이 된 사월 이십육일부터 시신으로 발견되기 하루 전인 사월 이십팔일까지 히로시는 공교롭게도 회사에 나오지 않은 것으로 확인됩니다. 모든 정황이 그를 의심하기에 충분했습니다. 히로시가 범인이라는 확신을 가진 경찰은 자택을 방문하고 그의 부인의 동의를 얻어 자택 부지 내에 있던 소각로를 조사합니다. 소각로 안에서는 까맣게 탄 키홀더와 녹아버린 선글라스의 프레임이 발견되는데요. 사망한 쿠미코의 어머니에게 확인을 한 결과 그녀는 딸의 물건이 틀림없다며 단언했습니다. 히로시는 어째서 쿠미코의 소지품을 불태울 필요가 있었을까요? 이번 사건은 생각만큼 수사가 잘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가장 중요한 증거가 되는 흉기가 어디에서도 발견되지 않았던 것이죠. 발견 당시 쿠미코는 머리와 양팔이 절단되어 몸통만 있는 상태였습니다. 시신의 상태를 고려할 때 어딘가에 범행에 사용된 흉기가 있을 것은 자명한 일입니다. 경찰은 이것에 대해 신체를 절단한 단면에서 출혈을 발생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보았습니다. 즉, 피를 제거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시신이 버려져 있던 장소가 산속 개울이었다는 것도 주목할 점입니다. 실제로 사냥을 마친 사람들 중에는 잡은 동물의 피를 물가에 흘려보내는 경우가 드물지 않다고 합니다. 피가 남아있는 상태에서는 부패가 빨리 진행되기 때문에 사냥물이 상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이죠. 더 나아가 이렇게 피를 제거하면 사망 추정 시간을 특정하기가 어렵게 되는데요. 수사를 방해하기 위한 아주 유효한 방법입니다. 또한 시신의 무게를 줄여서 산속까지 운반을 수월하게 하고자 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사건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범인은 히로시 이외의 인물로 생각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러나 결정적인 증거가 나오지 않는 한 그를 기소할 수는 없었습니다. 히로시의 변호사 역시 일관되게 그는 억울하게 누명을 쓴 것이라며 주장합니다. 구류기간이 다가오면서 수사관들도 초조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체포해서 기소를 결정하기까지 용의자를 구속할 수 있는 기한은 최대 이십삼 일입니다.
때문에 경찰이 이 기간 안에 결정적인 증거를 찾아내지 못하거나 본인으로부터 중요한 자백을 얻지 못한다면 다시 풀어줄 수밖에는 없죠. 수사관들의 노력이 무색하게도 이십삼 일 동안 이렇다 할 증거와 자백을 얻지 못한 경찰은 히로시를 처분 보류로 석방합니다. 이대로 포기할 수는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를 풀어준 이후에도 경찰은 희망을 가지고 계속 수사를 진행해 나가지만 안타깝게도 사건은 새로운 전개를 맞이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쿠미코의 머리와 양팔 역시 찾을 수 없는 상태로 교토 주부 토막살인 사건은 미제로 남게 됩니다. 사건이 모두의 기억에서 잊혀져 갈 무렵 히로시는 또 다른 사건에 연루되어 언론의 주목을 받게 됩니다. 바로 산다시 건설회사 사장 살해 사건입니다. 쿠미코가 머리 없는 시신으로 발견된 날로부터 십일 년이 지난 이천육 년 삼월 십칠일 효고현 산다시에 소재한 콘크리트 공업회사의 사장인 당시 마흔두 살의 오쿠노 마사루가 대나무 숲에서 시신으로 발견되었습니다. 그는 목이 졸려 사망한 상태로 보였는데요. 경찰은 다음 날인 삼월 십팔일 이 회사의 임원으로 재직하던 히로시를 살해 용의로 체포합니다. 체포 당시 그는 쉰다섯 살이었습니다. 시신 발견 하루 뒤에 이루어진 체포. 상당히 빠른 속도인데요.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일단 이번 사건의 개요를 설명드리겠습니다. 히로시는 자신이 근무하던 회사의 사장 마사루를 모종의 이유로 살해하기로 결심합니다. 결국 마음에 품은 생각을 행동으로 옮긴 그는 곧바로 사건을 자살로 보이게끔 위장하는데요. 하지만 일은 생각대로 풀리지 않았습니다. 현장을 가장 먼저 발견한 같은 회사의 직원이 무언가 이상함을 눈치채고는 인근에 있던 히로시에게 말을 걸었고, 여기서 그는 자신이 사장을 살해했는데 어떻게 하면 좋냐며 얼떨결에 자백을 하기에 이릅니다. 이 말을 들은 직원이 바로 경찰에 신고를 하면서 히로시는 현행범으로 체포되었습니다. 마사루는 평소부터 주변에 원한을 살 만한 일은 하지 않았고 사람이 좋고 성격이 너그러워서 많은 신뢰를 받는 인물이었습니다. 히로시가 이러한 마사루를 살해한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회사를 노린 것이었는데요. 그는 마사루가 사장 자리에서 물러나게 만들어서는 자신이 그 자리를 차지하고자 했습니다. 또 다른 이유는 돈입니다. 신생 콘크리트 공업은 마사루에게 약 이억 오천만 원의 생명보험을 들어준 상태였죠.
마사루만 제거할 수 있다면 회사도 거액의 보험금도 모두 가로챌 수 있는 상황. 처음부터 살인을 계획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히로시는 일을 꾸며서 마사루를 사장직에서 사임시키려고 했습니다. 사실 회사에는 용도가 불명확한 돈, 즉 비자금이 있었습니다. 이에 사건 전 히로시는 마사루를 궁지에 몰아붙이기 위해 사람들을 모읍니다. 이렇게 그를 규탄하는 모임에서 사장과 함께 비자금에 관여했다는 의혹이 있었던 것이 같은 회사의 사십 대 여직원 A라는 인물입니다. 사실 그녀는 마사루의 내연녀이면서 회사를 뒤에서 조종하는 실세였습니다. 여직원 A는 공금 삼백만 엔을 횡령한 정황이 있었는데요. 이외에도 회사의 계좌에서 수백만 엔을 인출하거나 마사루에게 받은 돈을 가져간 혐의가 있었습니다. 히로시를 대표로 하는 모임에서 여직원 A에게 이 사실에 대해서 묻자 그녀는 모르는 일이라고 주장하며 그 밖에 아무런 진술을 하지 않습니다. 경찰 조사까지 받지만 결정적인 증거와 자백을 얻지 못하고 여직원 A는 석방됩니다. 그녀는 사장의 내연녀였기 때문에 마사루를 비롯해 다른 직원들도 아무런 제지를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여직원 A의 횡령 사건은 사장 마사루가 방패가 되어줍니다. 그는 모든 책임을 자신이 지겠다면서 반강제적으로 사장직에서 물러나죠. 모든 일이 히로시의 계획대로 풀리는 듯 했는데요. 사실 뒤에서는 수상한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마사루가 사망하기 하루 전 여직원 A와 그녀의 전남편 히로시 이렇게 세 명이 식당에서 무언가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진 것입니다. 사장 쪽 사람이던 여직원 A는 도대체 무슨 일로 히로시와 몰래 만나고 있었던 걸까요? 회사와 거액의 생명보험금을 노렸던 히로시와 더 큰 횡령 사실이 발각되는 것을 우려하고 있던 여직원 A가 손을 잡고 사장 마사루를 살해할 계획을 세우고 있었던 것은 아닐지 추측하는 의견도 있습니다. 두 사람에게 마사루는 방해가 되는 존재였던 것이죠. 사실 이보다 앞선 며칠 전에는 마사루가 회사의 비자금을 찾아서 조합의 내역을 공개하겠다는 의견을 밝힌 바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마사루의 약점을 잡아서 사임시키려던 히로시의 계획에 차질이 생기는데요. 이에 히로시는 마사루에게 내연관계인 여직원 A와 비자금에 관해서 조용히 둘이서 이야기를 하자며 제안합니다. 생전 마사루는 이러한 히로시의 제안을 수상하게 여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제로 자신의 아내와 평소부터 신뢰하고 있던 직원에게 히로시가 둘이서만 만나자고 이야기를 해왔다며 상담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의 말을 들은 아내와 직원은 히로시는 무슨 일을 벌일지 모르는 인물이다. 목숨을 해치려고 해도 이상할 것이 없다며 절대로 두 사람만 만나지 않도록 당부합니다. 조언에 납득한 듯 보이던 마사루였지만 이후 어떠한 경위에서인지 히로시와 둘이서 만남을 가지게 되었고 그 자리에서 목숨을 잃게 되었습니다. 히로시는 체포 후에도 사장을 살해한 이유에 대해서는 입을 다물며 허위의 진술을 이어나갑니다. 이번 사건을 행동에 옮긴 것은 히로시가 틀림없지만 앞서 그는 사장의 내연녀이던 여직원 A와도 몰래 만남을 가지고 있었죠. 그 밖에도 회사에 근무하고 있던 직원의 서랍에서는 사장이 자살한 뒤에 회사 운영에 관한 매뉴얼로 보이는 수상한 서류가 발견되었습니다. 정황상 히로시 이외에 공범이 있을 것으로 추측되는 상황. 경찰도 이와 같이 판단하고 수사를 이어나가지만 결국 재판에서는 그가 단독으로 벌인 범행으로 보았습니다. 마사루가 살해되기 하루 전 사무실에 설치된 방범 카메라 영상의 테이프는 전부 빠진 상태였습니다. 사전에 범행을 계획한 것이 명백한 이번 사건에서는 히로시가 범행 동기에 대해서는 아무런 진술을 하지 않은 채 사건의 진상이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는데요. 공범자로 가장 의심을 받은 인물인 여직원 A 역시 체포되어 경찰 조사를 받았으나 결정적인 사실에 대해서는 입을 다물며 아무런 진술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천칠 년 삼월 이십일 고베 지방재판소에서는 히로시에게 단독 범행의 초범으로 징역 십오 년의 실형 판결을 선고하면서 이번 사건도 끝이 납니다. 히로시는 십일 년 전 있었던 교토 주부 토막살인 사건 피해자의 내연남으로 살해 전 가장 마지막까지 함께했던 인물입니다. 사건 당일 알리바이가 없으며 사망한 피해자의 소지품을 몰래 태운 사실 등 여러 정황상 범인이 확실했지만 기소에 이르지 못했죠. 당시 진상이 제대로 밝혀졌다면 그가 산다시 건설회사 사장 살인사건에서 초범으로 십오 년을 받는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두 건의 살인사건에 깊게 관련되었던 이즈미야 히로시. 유족들을 위해서라도 그가 자신의 입으로 사건에 대해서 밝히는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